아, 진짜 맛있는 중국 맛집 냄새.
맛있는 중국 맛집 냄새. 찜닭?
어디? 찜닭 있다고?
찜닭이라고 중국처럼
어디 어디? 조찜닭.
찜닭.
어? 아, 맞네. 찜닭이네.
어, 삼계탕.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어, 삼계탕. 분위기 너무 예쁜다니?
아, 제가 또 뿌듯하네요.
무슨 물일지 굉장히. 이렇게 큐알코드로 주문을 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또 안전해야 되거든.
잘 나온대.
아, 오케이 오케이. 약간 맛있는 거. 라면이랑 롤 맛있는 거. 연어살이 굉장히 작아 보이지만 어쨌든 맛있는 거. 어, 안에 이거 보자. 뭐가 들었는지 보자. 이게 뭐지? 성게인가? 네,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어, 돌아간다.
그런가? 아, 진짜 돌아가네. 맞네, 돌아가네. 어. 음, 프렌즈입니다. 베이징 카페 이런 카페 서적도 있네요. 이 깔끔한 분위기. 분위기는 이렇고 저기서 도와주시고 있습니다. 이런 것도 많고요. 후기 맛있당 맛있당. 약간 더티라떼 같아.
더티 라떼니까.
이 정도로 카페를 내리시고 마트 왔습니다. 엄마, 우리 아빠 진짜 좋아하는데. 근데 되게 비싸. 어, 이거 괜찮다. 야, 떡볶이 먹고 헐.
어, 와, 석류다.
떡볶이 먹고 약간 입가심용 나쁘지 않거든? 진짜 약간 자몽. 이건 뭐야?
이게 박처럼 생겼는데.
어, 아시는 분은 댓글로. 맞나? 아, 세상에.
그런가 봐.
맛있겠다. 청포도, 레몬, 딸기, 복숭아, 청포도. 국뽕을 느끼고 갑니다. 우리 어디서 만난 적 있지 않니? 헐, 이런 거 있어, 언니. 이거 봐봐. 이런 거 그거 아니야? 뭐...
같이 먹을래, 내일?
헉, 너무 좋아. 한번 둘러보고 골라보자.
응.
헐, 내일 괜찮은데?
응.
어, 이런 크루아상도.
너무 좋지.
응.
크로와상.
맛있겠다, 대추빵.
이것도 맛있겠다.
이거 스콘 아니야?
어, 스콘이네.
어, 맞네.
진짜 스콘, 진짜 스콘.
이거 약간 코스트코 느낌이야.
어, 저거는 참 못 먹겠다.
응. 어.
나한테 잼도 있거든.
아, 어, 이런 거 나 좋아해. 완전 그 호밀빵?
음, 맛있겠다.
응. 최고입니다, 최고입니다. 뭐야, 아니, 위에 빵 아니야?
무슨 프랑스식
아, 카레이또. 카레이또. 비슷한 영어를 생각해보자. 아시는 분들이 댓글로 달아줄 거야.
올빼이 슈크림.
헐, 롤케이크 맛있겠는데?
저건 뭐야? 저거? 흑색 케이크. 맛있겠군요. 스페르? 아, 더럽다. 약간 이거 초코케이크. 진짜 맛있겠다.
응. 아, 너무 귀여운 거 아니냐고. 이, 이것도 맛있겠다. 아, 쇼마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미니언이야? 미니언 먹을 수 있지. 싹 가능.
실화냐고, 진짜 귀여워.
이거 약간 아무것도 안 든 그건데 약간 자색 어쩌고.
음, 음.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
응, 이거 약간 그거 아니야? 영국식 브런치.
어, 옥수수.
어, 저거 어딨지? 해피 할로윈. 맛있겠죠?
어, 저거.
어디?
저기, 저거, 호- 호랑이. 아니, 호랑이. 호랑이 저거.
헉, 저거 맛있겠다. 이것도.
와, 케첩 같은 거.
어딨어, 어딨어?
니,
헐. 케이크인가 봐.
그런가 보다. 귀여워.
저녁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어묵인고, 치즈 떡볶이고, <laughs> 튀김인고, 뷰인고. 왔다는. 하노.
라떼, 라떼, 라떼.
라떼. 라떼, 라떼. 아, 짠. 말이 되냐고. 빡침. 칠구팔, 칠구팔, 칠구팔. 너무 좋다. 근데 사람 별로 없을 것 같아. 영 데이즈라는데? 뭐가 그렇게 영하단 거죠?
하지만,
저거 나비스 아니야? <laughs> 나비스 아니십니까? 나 점심 먹으러 왔다는. 점심 먹으러, 점심 먹으러. 서로 원했던 시천입니다. 아, 괜찮습니다. 찍으세요. 마음껏. 맛있게 먹어보자고. 컬러도 시켰다고.
그래도 찍어.
지금이라도, 지금이라도, 지금이라도. 이게 뭐야? <laughs> 콜라.
내가 찍어줄게.
아니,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떻게 빼야 되는 거 아니었니? 아, 이게 거품이야.
와. 아, 됐다, 빠졌다.
아니, 아니. 아, 됐어, 됐어. 이제, 이제 괜찮아. 어! 왜 이래, 이거.
야, 그래도 안 넘쳐서 다행이다. 그냥 한 입 먹고 꽂을까?
이거, 이거, 아, 어, 어, 어. 내가 먹을게, 그냥.
어. 이제 진정이 된 것 같아.
어. 이제, 이제 정신 차려, 이제 정신 차려.
어!
와!
아니, 아니.
<laughs> 이거, 그냥 뺄까?
아, 그냥 빼자.
<laughs> 아, 원래 이게 다 유튜브를 위한 계획이었다고. 빅픽처였다고.
너무
잠깐 제가 마술쇼입니다.
당연하지.
피자입니다. 근데 약간 굉장히 작죠? 칠 사이즈는 이렇습니다.
빨리 손, 손이랑 비교해줘.
어, 제, 제 얼굴만 해요.
<laughs>
아, 제 얼굴보다는, 아, 프로 유튜버가 아니라서. <laughs> 근데 은근 또 먹으면 이게 배부를 수 있어.
너무 웃겨. 아, 맞아, 맞아.
씨비는 너무 컸을 것 같아.
아니면 사진보다 치즈가 많네.
응. 보이시나요?
아, 웃겨. 맛있겠다, 맛있겠다.
근데 되게 피자 냄새가 아니라 빵 냄새가 난다.
응. 오, 오!
그치?
약간 슈크림빵 냄새.
어.
한 입에 먹어봐야지. 음, 근데 이거 피자 도우 느낌이 아니야.
응.
약간,
음, 그치? 뭔가 빵 느낌이야.
약간 이런 빵 느낌? 음, 맛있네?
버터 향이 엄청 난다. 응. 충격적이게도 휴지 두 장.
아, 괜찮아, 괜찮아. 맛있어. 역시 볼로네제.
아니, 근데 왜 휴지 진짜 안 오지?
그러니까 왜 이유안씩이나, 왜 휴지는 이유안씩이나 내고 먹어야 될까요? 싸야 될까요?
진짜.
맛있어. 약간 꿀맛인데?
응.
같이 최고다. 자유가 최고다. 좋다. 피자 먹고 나왔습니다. 약간 나유럴 컬러입니다. 나유럴 컬러. 이스 공예. 사람이 없죠? 관광객이 하나도 없네요. <laughs> 홍대 놀이터.
너도 솔직히 그렇게 생각하잖아.
<laughs> 조용히 해. 홍대 놀이터. 근데 되게 진짜 조용하다. 엄청 조-, 우리가 메인이 아니라서 그런가 지금? 헐, 저게 그게 그건데. 이, 이렇게 좀 덕후 같은 소리 하면 안 되지만 제 최애가 여기서 광고를 찍고 저기서 사진 찍었습니다. 바로 저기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동수청이 지나갔던 자리. 같은 공기 숨 쉬는 것만으로도 행복합니다. 뭐 하면서 되게 많이 뽑았다 했는데 가봅시다. 아, 전시. 처음 발견했을 때 그런 느낌이야. 현대 모터쇼 재밌었어요. 많이 안 열었어. 근데 진짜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
응.
사람도 진짜 없고 날씨도 너무 좋은 베이징. 베이징의 부심.
이거
이공, 아, 이공이 올림픽 데스네. 헐. 어, 너무 예뻐. 네, 커피 한 잔 때리러 왔습니다. 자, 오로라.
이거 두 개를 같이 찍어보고 싶다.
좋습니다.
이런 오로라 감성도 예쁘지만 앞에 보이는 아우디 건물도 너무 예쁘다는 점. 진짜 어때요, 어때요?
음. 너무 만족스럽고 행복하네요.
이 친구가 자꾸 나를 쳐다봐.
그치?
응. 뭐, 어!
어, 진짜.
약간 이거 누데이크 그 내가 며칠 전에 보여줬던 그 느낌이야.
응. 응.
이렇게 뇌를 파먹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단면을 보여볼까? 이 친구의 뇌, 이 친구의 머릿속.
응.
아주 초록, 초록, 초록. 음, 좋습니다.
너무 웃겨.
<laughs> 아직은 어색한. 이렇게. 네, 뇌 속. 나쁘지 않아요. 커피는 콜롬비아 시켰습니다. <laughs> 이게 되게 에프앤비 마케팅을 잘하는 게 이런 식으로.
이것도 해줘. 이거 너무 귀여워.
음. 얘도 너무 이렇게 이 고슴도치인가?
응.
아까 고슴도치 가르치는 중국어가 있던데 같이 찾아보도록 하죠. 이렇게 다 약간 고슴도치. 중국에 오시면 Tian Roast Cafe 오세요. 추천드립니다. 먹어볼게요.
你可以尝试一下。
어,
아,
啊、这个是冰冲的，所以说风味的话没有就是
먹어봐.
응.
高温低温这样变换，整喝到嘴里
응.
어,
的风味呢，主要是有一点点柑橘类的酸质，黑巧克力，然后
응.
응,
응.
坚果，然后回甘的话呢，会有一点点花香，那主要的回甘还是焦糖的风味。
어. 채팅이 확 나를 진짜 진짜 확 내려간 느낌. 진짜 너무 행복해. 약간 진짜 약간 내 진짜 <laughs> 베이징 버킷리스트 일 번이 해결된 느낌이야. <gasps> 약간 진짜 진짜 약간 나 진짜 심쿵했어. 어떡해? 어떡해? 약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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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저런 사람 처음 봤어. 진짜. 제 보이스토리 쟤네랑 쟤네도 되게 어릴걸? 약간 엔시티 드림 느낌?
아니, 진짜?
응.
아니, 나 좀 당황스러워, 지금.
박진영 사장님.
저기에 저렇게 지금 가수 이름 써있는 거 보이지?
응. 아 맞네. 투피엠, 갓세븐, 스트레이키즈 있어?
지금 그거 보고 좀 당황.
에? 야오천! 와 근데 여기 아 스트레이키즈 있네.
응, 있어.
아침에 <laughs> 커피도 뭔가 대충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짠!
응.
짠짠짠. 대맛 희차에서 나온 음료고 이거는 우육면이고 이거는 홍샤로면.
홍사로.
오케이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
제가 가을에 오는 중국은 거의 처음인데 진짜 처음. 너무 날씨 좋고 너무 기쁩니다.